빈 스티치를 이용해서 푸티 목도리 만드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순모 10가닥을 사용을 할 거고요. 모사용 코바늘 8호로 뜨겠습니다. 이거 코는 홀수코로 잡으시면 돼요. 첫 코는 그냥 사슬 하나 떠서 이렇게 꽉 당겨 줄게요. 그냥 사슬 하나 떠서 꽉 당긴 거고요. 이거를 한 13코를 잡아볼게요. 둘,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3개. 사슬 13코를 잡고 끝에 이렇게 손으로 잡아줄게요. 13번째 코를 손으로 잡겠습니다. 그리고 사슬 2코를 떠주세요. 그리고 끝에 잡은 코 있잖아요. 여기다가 찔러서 실을 한번 감아서 길게 빼주세요. 그리고 한번 감아서 찔러서 다시 실을 길게 빼주세요. 이거를 두 번 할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한 번 한 거예요. 그리고 감아서 찔러서 빼주세요. 네. 두 번 했죠. 그런 다음에 한꺼번에 빼주세요. 그리고 사슬 하나를 떠서 이렇게 모아줍니다. <clears throat> 이거의 반복이에요. 그리고 뜨는 위치는 이제 한 코를 건너가서 이거를 건너가고 그 다음 거에 찔러서 한번 길게 빼주세요. 감지 않고 그냥 찔러서 빼준 거예요. 그리고 감아서 빼기를 두 번 하는 거예요. 한 번, 두 번. 그리고 한꺼번에 빼주세요. 그리고 사슬 하나.
그리고 다시 하나 건너가서 그 다음 거에 바로 찔러서, 감지 않고 찔러서 하나를 먼저 빼주세요. 한 가닥을. 그리고 한번 감아서 찔러서 빼주는 거를 두 번, 지금 한 번 한 거예요. 한 번 더 감아서 찔러서 빼주세요. 두 번 했죠. 그리고 한꺼번에 뺐습니다. 그리고 사슬 하나. 다시 이 상태에서 이제 제가 손으로 잡은 거 하나 건너가고 손으로 잡은 거 그 다음 거에 바로 찔러서 빼주세요. 그리고 한번 감아서 찔러서 빼줍니다. 한 번, 두 번, 그리고 한꺼번에 빼주고 사슬 하나. 이걸 또 감으려고 했는데 처음에는 감지 말고 두 번째 거에 찔러서 먼저 하나 빼주고 그 다음에 감아서 빼기를 두 번, 한 번, 두 번 해주고 한꺼번에 빼주고요. 사슬 하나. 그리고 다시 하나 건너가서 다음 거에 감아서 빼주고, 감아서 빼는 게 아니라 바로 찔러서 빼주고 감아서 빼주기를 두 번, 한 번, 두 번, 사슬 하나. 지금 6무늬 떴어요. 그리고 다시 둘, 마지막 코예요. 여기에 바로 찔러서 하나 빼주고 감아서 이거를 두 번, 사슬 하나 떠주고요. 그리고 돌려서 사슬을 하나, 둘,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시면 어디다 찌르냐면 얘를 이렇게 좀 당겨 보세요. 그럼 여기 딱 구멍이 보이죠? 여기다 찔러 주시면 돼요. 위에서 보면 여기 사슬 하나, 옆에 두 번째. 위에서 보면 얘 건너뛰고 얘 아까도 건너뛰었잖아요. 그거예요. 건너뛰고 여기에. 근데 이렇게 옆에서 보면 이렇게 당기면 보이는 구멍에다 그냥 해주시면 돼요. 당기니까 딱 보이죠? 거기다가 찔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당겼을 때 보이는 여기에 찔러서 하나를 빼주세요. 그리고 감아서 찔러서 뺍니다. 얘가 한 번, 두 번 해서 한꺼번에 빼고 사슬 하나. 그리고 다시 이렇게 딱 당기면 구멍 보이죠? 여기에 찔러서 먼저 하나 빼주고 감아서 빼기를 두 번. 지금 여기 딱 보이죠? 여기. 이렇게 뜨는 방법은 계속 똑같습니다. 두 번 빼주고 사슬 하나. 당겨서 여기에 감아서 찔러서 빼주고 감아서 찔러서 빼주고 한꺼번에, 그리고 사슬 하나 여기 찔러서 빼주고 감아서 찔러서 빼주기. 제가 몇 번 했나요? 헷갈리네. 빼줄게요. 다시 찔러서 먼저 하나 빼주고 감아서 빼주는 거를 한 번, 두 번 한꺼번에 빼주고 사슬 하나. 다시 여기도 이제 딱 당기니까 보이죠?
한 번, 두 번 한꺼번에 빼주고 사슬 하나. 여기 끝에도 보면 이렇게 당겨주세요. 그러면 여기 실이 이렇게 길게 보이는 게 하나 있을 거예요. 얘예요. 여기 옆에 마지막 코는 이렇게 길게, 얘가 지금 사슬 하나, 두 개. 여기 길게 보이는 여기에 찔러주시면 돼요. 찔러서 똑같이 떠주세요. 지금 둘, 넷, 여섯, 일곱 무늬를 두 단 뜬 거예요. 그리고 여기 사슬 하나 뺐잖아요. 돌려서 사슬을 하나, 두 개 뜨고 여기에 찔러서 빼주세요. 계속 똑같아요. 두 개. 이제 여기 완전히 이제 확실하게 아시죠? 이렇게 딱 당겨서 보이는 곳. 여기에 처음에는 이제 당겨서 확인하는데 나중에 뜯어보시면 이제 확실하게 아는 거죠. 그래서 굳이 당기지 않아도 어디에 찌를지를 알게 됩니다. 여기 이렇게 살짝 보여요. 여기까지 뜨고 몇 센치 되는지 한번 볼게요. 제가 말을 하면서 뜨니까 이게 몇 번 감아서 뺐는지가 자꾸 헷갈리네요. 코바늘을 뜰 때는 뜨는 위치를 이 양손으로 여기를 손가락으로 이렇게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여기 끝에 여기 이렇게 딱 보면 길게 보여요. 여기에 그냥 찌르시면 돼요. 이렇게 당기게 되면 여기 빼고 사슬 하나, 여기를 사슬을 끝에를 사슬을 그냥 두 개만 떠도 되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보면 뭐 상관없는데 여기를 두 개를 더 뜨던 세 개를 한 개를 뜨던 상관없을 것 같은데 지금 요 상태에서 요 상태 있잖아요. 여기서 사슬을 마지막 무늬만 사슬을 두 개를 아예 떠주세요. 그냥 예, 마지막만 두 개를 뜨고 돌려서 바로 이제 무늬 뜨기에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에 아까는 여기서 하나 사슬 뜨고 돌려서 사슬 두 개를 떴잖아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세 개를 떴는데 두 개만 뜨는 게 더 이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예 여기서 끝에 무늬는 사슬 두 개를 뜨고 돌려서 바로 무늬에 들어가는 거예요. 예, 그게 더 이쁠 것 같습니다. 네, 요거 이제 한 단을 더 뜨면 네 무늬 단이잖아요. 여기까지 뜨고 센치를 좀 말씀드릴게요. 여기 마지막에 이렇게 떴잖아요. 여기서 아예 사슬 두 개를 뜨는 거예요. 네, 지금 여기는 세 개를 떴을 때 모양이고 여기는 두 개를 떴을 때 모양이에요. 자, 아까 우리 돌려서 두 개 떴을 때 큰 차이는 없는데 이게 더 예쁘지 않나? 얘를 하면 더 일자로 이렇게 나올 것 같기는 하고요. 네, 여러분들 떠보고 선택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얘가 이제 몇 센치냐면 지금 7무늬를 했잖아요. 아, 대략 10cm 정도 되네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대략 10cm 약간 넘는 10.5cm 정도, 그 정도 되고요. 지금 네 무늬 단을 떴어요. 자, 하나, 둘, 셋, 네 무늬 단 떴을 때 한 4.5cm 정도 네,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무게를 재보니까 순모 10겹 8호로 떴을 때 100g이면 85cm 정도 나와요. 여기 폭이 10cm로 보고, 길이를 85cm로 보면 됩니다. 그럼 85cm면 여기거든요. 근데 이렇게 보통 반으로 접어서 애기 거, 애들 거 반으로 접어서 여기에 이렇게 끼우잖아요. 그냥 시뮬레이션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끼우면 요 정도 내려오는 거죠. 그러니까 여유 있게 내려오는 건 아니에요. 그쵸? 조금 내려오는 거예요. 요 정도. 실제로 끼우면 조금 더 짧을 거예요. 왜냐면 두께가 있기 때문에. 요 정도 내려와요. 100g이면 어쨌든 85cm 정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좀 여유 있게 하려면 150g 정도? 그러니까 300g이면 여유 있게 두 개를 뜰 것 같네요. 대략 무게를 그래도 아는 게 좋으니까. 근데 순모로 뜨니까 되게 부드럽고 일단 좋습니다. 그래서 대략 양이랑 뜨는 방법을 설명을 드렸고요. 제가 이제 다른 실로 조금 떠봤는데 보여드릴게요. 그냥 느낌만 보세요. 이거 5240번이죠. 스페셜 콘사. 요런 느낌. 애기가 아닌 다음에는 이 실로 이런 스페셜 콘사로 뜨셔도 되겠어요. 따갑지 않은데 이제 애기들은 어쨌든 저런 순모가 좋겠죠. 그리고 얘는 5249번으로 그 슬라브사 들어간 거로 떴는데 조금 특이한 것 같아요. 스티치 자체가 다른 거에 비해서 좀 크게 나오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런 느낌이라는 거, 실 종류에 따라서 이렇게 느낌이 다르다는 거 보여드렸어요.